2020학년도 수능특강 영어 독해 9강의 4번 어휘 문제입니다. The M&M philosophy. M&M 철학이라는 게요. 이게 뭔지 모르니까 항상 부가설명 나옵니다. Make new mistakes. 새로운 실수 만들기라는 철학은 recognized, 인정한대요. that 이하를. Mistakes, 인지한다라고 봐도 되죠. Are opportunities니까 실수가 곧 기회다. To learn, 배울 수 있는 기회다라는 것을 인지하고 있대요. 인정하고 있대요. Of course, 물론 making the same old mistakes, 똑같은 오래된 실수를 over and over 반복해서 한다는 것은 isn't very smart. 이런 글은 읽을 필요도 없죠. 그렇죠? 여기서 중심 소재는 실수를 해야 배운다고요. 똑같은 실수는 당연히 반복하면 안 되지. 거기서 배워나가자라는 그 얘기하고 싶은 거죠. 그렇죠? So we should learn. 우리는 배워야 한대요. From our mistakes. 우리 실수로부터요. 뭐 하기 위해서요? We don't repeat them. 그것들을 반복하지 않게 해서. 당연한 소리죠. 그렇죠? 자연스러운 흐름이요. 예, 하지만 making no mistakes. 실수를 하지 않는 것은 뭐다? 그럼 지금 실수하는 게 좋은 거니까 좋지 않다 해야 되겠죠. 그렇죠? Isn't very smart either. 하니까 역시나 또 좋지 못하대요. 현명하지 못한 거예요. Making no mistakes. 실수를 하지 않는다는 것은 means 의미하죠. that 이하를요. 우리가, 근데 이거 봐보세요. cease는 그만두다라는 건데, 뭐를 그만두냐 봤더니 execute니까 실행하는 거죠. 근데 봐봐요. familiar models니까 비슷한 형태를 실행하는 걸 그만둔다? 아니죠. 지금 뭐예요? 실수를 한다는 게 새로운 걸 배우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럼 실수하지 않는다는 건 뭐예요? 똑같은 걸 계속하는 거겠죠. 그렇죠? continue가 돼야 되겠죠. 그렇죠? 그죠? 이제 뒤에 보면은 당연히 알 수 있어요. 봐봐요. Making no mistakes. 실수를 하지 않는다라는 것은 means 의미하죠. Lack of, 봐봐요, 여기. Creativity. 창의력이 부족한 게 바로 뭐예요? 비슷한 형태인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실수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렇죠? And 그리고 new strategies니까 새로운 전략의 부족을 의미한대. 계속 가볼게요. Conversely, 그와 대조적으로 making new mistakes, 실수를 한다는 것은요. 즉 새로운 실수를 만들어내는 것은 means 의미하죠. Different activities니까 다른 활동들과, 즉 여러 활동들과 and directions, 방향성들이 are being attempted, 시도가 되고 있는 게 맞겠죠, 그렇죠? So we shouldn't make mistakes. 그러니까 우리는 실수를 해야 된대요. 언제요? We try new things니까 우리가 새로운 것들을 할 때는 반드시 실수를 해야 된다. 왜? 여러 가지를 시도하게 되면서 다양성, 즉 창의력을 배울 수 있으니까요. So if we don't do so, 우리가 그렇게 하지 않는다면, 즉 새로운 것을 시도하지 않는다면, then 그렇다면 we aren't being ambitious enough. 그러니까 우리는 충분히 야망이 넘치는 게 아니다. 우리는 새로운 걸 배울 수 없다. The key, 여기서 핵심 요소는 is to learn, 배우자라는 게 핵심 요소죠. From our new mistakes, 우리의 새로운 실수로부터 배우재요. 뭐 하기 위해서요? We grow, 당연히 성장하는 게 맞겠죠? As a result of them, 그 실수들의 결과로 성장하기 위해서 우리가 배우자라는 거죠. 여기서 핵심은.
If we want, 우리가 원한다면요, our teachers, 우리 선생님들이 to learn, 배우기를요, from their experiences, 그들의 경험으로부터, 즉 선생님들도 계속 정진해야 된다 이 소리인 거죠. 그렇죠? 그리고요, 그 배운다라는 게 뭐예요? 경험으로부터 배운다는 거 to actively, 적극적으로 engaging, 참여하는 거예요. anticipating, 예상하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hypothesis testing이니까 가설의 검증을 거치는 거고요. reflecting, 심사숙고해서 한마디로 어떤 사색에 잠겨야 되고요. And analyzing, 분석하기에 이르기까지 이런 경험들로부터 선생님들도 배우기를 원한다면 여기까지 끝났죠? They need to know, 선생님들도 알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that 이하를. 뭐다? Learning, 학습이라는 것은 is messy, 실수를 얘기하는 거죠. 엉망진창인 거예요. 다 실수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that 이하인 거죠. 그렇죠? That 이하를 알 필요가 있는데 it's alright, 괜찮다라는 걸 알 필요가 있대요. 가주어, 진주어네요. 뭐 하는 게요? To feel, 느끼는데요. comfortable, 편안하게 느끼는 게 괜찮대요. 언제요? They make mistake. 그들이 실수를 했을 때 편안하게 느끼는 게 당연한 거다. 이렇게 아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렇죠? 여기서는 답은 2번이었습니다. 그렇죠?